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기쁨이 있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이 즐거움으로 가득 차기를 원하십니다. 지난 수요일에 함께 묵상한 전도서에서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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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하면서 이 헛됨을 강조한 것은 인생이 그냥 허무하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인생이 안개와도 같다. 인생이 안개와도 같으니 안개와도 같고 수증기와도 같은 이 인생 속에서 주어진 여러 가지 것들을 인생의 선물로 여기고 기쁨으로 살라는 것이겠죠. 그런 점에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우리의 인생은 결혼잔치와도 같습니다. 웃고 떠들고 춤추고 맛난 음식을 함께 어울려 먹고 마시는 즐거움이 가득한 곳, 결혼잔치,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맛깔나게 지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맛깔을 잃어버린 인생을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습니다. 그 얘기는 그냥 잔치에 필요한 어떤 필수 요소 하나가 떨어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인생에 반드시 있어야만 할 즐거움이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결혼잔치에 포도주가 없다. 맛깔을 잃어버렸다. 혼인잔치에는 마땅히 즐거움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즐거움이 사라진 것입니다. 기쁨으로 해오던 일들이 공허해집니다. 배우자와의 관계도 어느덧 무미건조해집니다. 가정에는 예전에는 함께 왁자지껄 웃었던 웃음소리가 사라집니다. 두근거리는 감격으로 드렸던 예배는 언제였는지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대신 인생에는 해야만 하는 것들만 남고 남들이 하니까 그런 줄 알고 하는 것들만 남습니다. 인생에 그 어느 것도 새로운 것은 사라지고 다 그런 거지 뭐 라고 하는 생각만 남게 됩니다. 가슴이 두근거렸던 기억은 한참이 걸려서야 떠오를 정도입니다. 내 인생에서 무언가 반짝반짝였던 것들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 이제는 그것이 가물가물하고 그 상실감이 어느덧 마음에 큰 구멍처럼 남아 허무한 바람만 그 사이를 횡하니 지나다닐 뿐입니다. 이것이 가나의 혼인잔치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의 혼인잔치가 우리에게 말하는 너희 인생의 현실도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는 다른 복음서와는 달리 예수님의 기적이 적게 나옵니다. 딱 여섯 번 나옵니다. 어, 사도 요한이 복음서를 쓰면서 예수님의 행하신 기적을 아주 세심하게 골라놓은 겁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가나의 혼인잔치입니다. 처음 하신 기적. 뭐든지 첫 번째는 의미가 있습니다. 더 큰 의미가 있죠. 처음 것, 첫 열매, 첫 직장, 처음 했던 것.
그렇게 예수님께서 처음 그 기적을 가나의 혼인잔치를 선택하신 것은 우리 인생에 마땅히 있어야 할 것들이 사라진 그 인생에 인생을 회복시키고자 하는 예수님의 뜻이 담겨 있겠죠. 포도주가 떨어진, 기쁨과 즐거움이 떨어진 이 혼인잔치의 현실, 그런 상황 속에서 어머니 마리아가 와서 예수께 말합니다. 삼 절이었죠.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이 짧은 말, 세 마디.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마리아, 어머니 마리아의 말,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이 말이 불평의 말로 들리십니까? 아닙니다. 어머니 마리아는 즐거움이 있어야만 하는데 있어야만 할 즐거움이 사라진 인생의 현실 앞에서 불평만 하고 앉아있지 않습니다. 그녀는 결핍된 인생의 현실에서 다 그런 거지라고 하며 체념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어머니 마리아가 하는 것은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예수께 말합니다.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인생 살아보시면 다 아십니다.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것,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마리아는 없는 것을 있다 하지 않고 있는 것을 없다고 하지 않습니다. 없다고, 부족하다고, 결핍하다고, 가슴이 두근대지 않는다고, 내 마음에 구멍이 뻥 뚫렸다고 그대로 얘기합니다. 있는 척, 가진 척, 괜찮은 척 하지 않고 사실 그대로를 가지고 옵니다. 어머니가 배 아파서 낳은 자식에게 그렇게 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기도여야 합니다. 기도는 날 것 그대로의 정직한 마음을 하나님께 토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날 것이에요. 내 마음의 날 것에 어설픈 양념을 치지 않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날 것에 어설프게 불을 갖다, 내 억지로의 불을 갖다 대지 않는 것이죠. 기도는 나의 말주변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고 하는 노력도 아닙니다.
기도는 괜찮은 척, 의로운 척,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는 위선이 아닙니다. 기도는 뭡니까? 주님, 내 인생에 포도주가 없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기도입니다. 주님, 내 인생엔 포도주가 없습니다. 결혼잔치에는 포도주가 있어야만 하는데, 마찬가지로 결혼잔치가 상징하는 인생에는 포도주가 상징하는 기쁨, 즐거움이 있어야 하는데, 주님, 내 인생엔 지금 그것이 없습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라는 것은 결코 가벼운 말이 아닙니다. 깨어진 마음, 상한 마음에서 나오는 기도겠죠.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에 마땅히 있어야 할 즐거움이, 기쁨이 사라지진 않으셨습니까? 그러면 그것을 정직하게 부서진 마음으로 우리 주님께 가지고 와야 합니다. 주님은 그걸 원하고 기다리십니다. 주님, 제 삶에 즐거움이 없습니다. 주님, 교회 생활에 즐거움이 없습니다. 주님, 자식과의 관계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내 아내와 내 남편과의 사이가 멀어져만 가고 있습니다. 주님, 친우들과의 관계도 말라져만 가고 내 마음을 깊이 있는 내 마음의 깊은 곳을 끄집어 말할 친, 친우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주님, 제가 왜 이 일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도대체 왜 이민 생활을 이렇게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말 있으시다면, 그런 마음이 있으시다면 있는 그대로 주님께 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지난 수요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 품이 훨씬 넓으십니다. 하나님을 속 좁은 하나님으로 만드는 것은 우리 자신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어떤 종류의 기도도 다 품으십니다. 이 종교성이라는 것이 너무 우리를 엇박, 억압하다 보면 기도를 꾸밉니다.
장신구를 답니다. 나의 기도에. 나의 기도에 아까 얘기했듯이 계속 양념을 치고 꾸미고 장식하고 그러면서 점점점 내 기도에 분칠을 합니다. 화장을. 화장이 지나쳐 분장을 하고 그러면서 점점점 기도가 이상해져 갑니다. 하나님은 그런 기도 기다리고 계시지 않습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그 말하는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원망, 불평, 짜증, 분노, 의심, 한탄, 그 어떤 것이든 하나님은 다 품으십니다. 그렇게 정직히 우리 마음 전부를 쏟아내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왜요? 정직하게 우리의 모든 것을, 날 것을 끄집어서 하나님께 말한다는 것은 나와 하나님의 사이가 그런 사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게 기쁜 겁니다. 아, 너가 나와 이런 사이 맺고 싶어 하는구나. 있는 그대로 숨기지 않고 척하지 않고 너가 나와 이런 관계를 맺고, 맺고 싶어 하는구나. 나도 너와 그런 관계 맺고 싶었다. 늘 기다렸다. 언제쯤 너의 진심을 나에게 말해줄까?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다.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유겠죠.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라고 그 어머니의 대답에, 어머니의 말에 예수께서 대답하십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냥 읽으면 차갑게 들립니다. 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귀찮게 들립니다. 신경 쓰지 않다라는 말로 들립니다. 하지만 결코 아닙니다. 상관이라는 말은 연결이라는 뜻입니다. 어머니의 지금 그 고민과 아픔의 현실이 내가 가져올 하나님 나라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습니까? 이 얘기예요. 이거는. 어머니께서는 지금 잔치자리에 있어야 할, 마땅히 있어야 할 포도주가 없는 것을 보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인생을 볼 때 저들에게 마땅히 있어야 할 기쁨과 즐거움이 사라졌다라고 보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보시는 그 시선과 그 현실과 어머니가 경험하는 현실은 어떻게 맞닿아 있습니까? 어떻게 연결되어 있습니까? 이 얘기예요.
어머니, 어머니께서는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을 보십니다. 하지만 혹 어머니가 보고 있는 것은 어머니 눈에 보이는 현실뿐 아닙니까? 어머니 눈에 보이는 현실 너머에 또 다른 현실, 어머니가 보는 현실 그 밑에 흐르는 또 다른 현실, 즉 하나님의 현실이 보이십니까? 하나님 나라 복음의 현실과 어머니의 현실이 상관이 있습니까? 연결되어 있습니까? 인생의 위에는 결핍이지만 아래는 풍족인, 위에는 슬픔이지만 아래는 기쁨인 그 하나님 나라 복음의 현실과 맞닿아 계십니까? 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들은 어머니 마리아의 영적인 눈이 확 뜨입니다. 그리고 결혼잔치 일꾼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리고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변하여 잔치자리에 내놓게 하십니다. 다시 잔치가 시작되었고 즐거움은 회복된 것입니다. 물이 포도주가 없는 현실, 그 현실을 있는 그대로 주님께 가져오는 기도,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기도 가운데 내 눈에 보이고 내 귀에 들리는 현실이 내가 가진 인생의 현실의 전부가 아닌 하나님의 현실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아, 이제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결심하고 말씀대로 나아가니 뭐가 회복되는 거예요? 물이 포도주가 변하고 인생의 기쁨이 회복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현실을 볼 수 있는 신앙의 눈을 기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인생은 다시 맛깔나는 인생으로 변할 것입니다. 물 같던 인생이 형형색색의 포도주로 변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에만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그 너머에, 그 아래에 있는 하나님 나라의 현실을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 신앙을 기르십시다. 십자가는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누군가에게는 죽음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생명입니다. 어떻게 똑같은 십자가를 보며 누구는 죽음, 패배, 실패, 절망을 생각하고 어떤 이는 생명, 승리, 부활, 영생, 영원한 소망을 생각합니까? 십자가는 똑같은데 하나님 나라의 현실을 보는 사람, 영적인 눈이 뜨이는 사람은 그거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맛깔나는 인생을 선물로 주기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촌음과도 같은 인생의 찰나 속에서 소소하고 소박한 즐거움으로 인생을 살아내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의 기쁨으로 우리의 마음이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한 말 꼭 기억하십시오. 첫째, 포도주가 없다. 둘째 말이 뭡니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이 두 가지예요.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주님께 가져오고, 근데 거기서 끝나면은요, 또 그 아무것도 안 가요. 인생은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말씀의 자리까지, 육신을 입은 그 말씀의 자리까지, 그 깨달음까지 갈 때, 그때 삶의 기쁨이, 맛깔나는 인생이 회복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맛을 잃은 인생을 살아갈 때가 있었습니다. 마땅히 인생에는 기쁨이 있어야만 하건만 기쁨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때도 있었습니다. 물 같던 우리 인생에 그 물이 포도주로 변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우리 인생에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쁨이 회복되고 즐거움이 샘솟는 그런 인생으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없는 것을 없다라고 정직하게 주님께 토로하는 정직한 마음이 상한 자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그 기도 너머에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는 그런 말씀을 향한 순종과 신뢰가 우리 안에 채워짐으로 말미암아 다시 우리 삶이 잔치자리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